저 하나만 나눔 가능한가요?
오케이.
딱 하나? 오, 오, 나으신다. 뭐야 이거?
전기선도
라이다 스캐너?
Flashlight don't work. Flashlight 안 된대요 이제부터.
어, 뭐야?
빨간 점 뭐야?
뭐가 오는데?
빨간 점 피해가 되나?
근데 이거 빨간 점 뭐야?
누가 봐도 저거 피해야 될 것 같죠?
예. 아니, 빨간 점이 목표 아니에요?
어디 계세요?
빨간 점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
예.
어?
못 지나갔어, 못
아니야.
안 가셨다.
지나갔어, 못 지나갔어.
뒤에 뭐예요? 뒤에 뭔데?
괴물이다!
뒤에 뭐가
어, 씨,
빨간 점 괴물
오는데?
뭔데?
맞아.
뒤에 뭐가 오는데? 갔다. 후레쉬 껐어요. 우리 앞에 있어.
간다, 간다. 다시 돌아갈게요. 앞에 있다.
바로 앞에 있어요. 가지 말아봐요.
네. 아, 진짜.
아, 왼쪽에 있다.
없다. 아, 걸렸다.
개 무섭다.
어, 나 이번에 노란색이네?
그래요? 그러네.
네.
와, 이거 스킨도 있네. 근데 이 중간에 빠지는 길이 없나?
근데 이게 길이 맞아요? 아까 그 길은 진짜 답이 없던데?
근데 빠지는 길이 있긴 한데 길 빠지면은 노란 점이 안 보여요.
왼쪽에 있거든요.
그러니까 뭔가 틀린 길 같아.
이거 서로 공유가 되나, 이거? 안 되죠.
서로 공유는 안 되는데 화면 너머로 보여요.
아,
뭐가 공유돼요? 안 보여. 아, 보인다.
아, 너무, <laughs> 너무 진짜 답답해.
그니까요. 응?
한 군데 오래 있어야 점이 많아지는구나. 아니요?
아, 여러분.
막힌 길이네.
바닥에 이렇게 넓게 긴 거 있죠?
아, 여기도 있었구나.
이게 문이야, 문.
아, 네.
문 같은 거야. 느껴지시죠? 일로 가면 또 들어가죠.
그러네. 오.
예.
아, 내가 쏘는 거였구나. 아, 이게 저 쏴야 되는 건지 몰랐어요. 지금까지 여러분이 쏘신 걸 보고 있었구나, 저는.
<laughs> 뭐라고요?
가만히 있으면 생기는 건 줄 알았어. 모르겠다.
지금까지 나만 손가락, 검지 손가락 쥐나면서 쏘고 있었는데? 아니, 님들 다 내가 쏜 거 보고 있었어?
잠깐만요. 저 앞에 있어요, 지금. 얘 지금 국민 체조하고 있는데?
아, 오케이.
간다, 간다.
아니, 님들 다 안 쏘고 내가 쏘는 거였어?
아, 이게 노란색이 피클린 거였네. <laughs> 몰랐어요.
이게 왜 이렇게 안
죄송합니다.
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보이는데? 아, 미친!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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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안 돼!
죽었어요, 피클님? 여기 있다.
어떻게 쏴? 어떻게 쏴?
그냥 왼클릭하면 돼요.
이거 그 마우스 버튼 누르면 돼요.
보라색으로 뜨네.
이거 계속 눌러야 돼, 계속. 나 계속 누르고 있었어, 아까부터.
아, 와, 너무 예쁘다.
근데 확실하게 잘 보인다. 진짜 님들, 예?
그러니까요.
맞다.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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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오케이.
조심.
예.
오케이, 해쳤나?
앉아있으면은 못 잡네.
해쳤다. 이거 뭐 아이템 없나?
아, 좀 가라, 이제. 가, 임마. 간다, 간다. 그렇지.
갔다, 갔다, 갔다.
와, 근데 컨셉 잘 짰다, 이거.
계속 이어져요?
마우스 까딱거리는 소리밖에 안 나네.
<laughs>
이게 뭐야?
근데 괴물 어느 순간부터 안 오네.
그니까요.
괴물이 중요한 게 아니네. 보니까.
예. 아, 약간 노가다하는 것 같은데, 지금.
뭐 하는 거야? 아니 이거 좀 더 시원시원하게 좀 뿌려주지 뭐야 이게.
뭐야?
아 제발.
진짜 제발, 여기, 아, 여기 너무.
막힌 길이야.
네, 막혔어.
왔어요?
여기 무슨 왔던 길이야 다시?
앉아요?
와, 코앞에서 앉았다.
앉아있어요? 얘 나 걸렸는데.
이렇게, 완전 이렇게 당당해요, 아주.
아 뭐야!
어?
비클림 안 돼! 일어서서 움직였어. 하는 데까지 해보죠. 어차피 저희 얼마 안 남았으니까, 저기.
과연? 네, 하는 데까지 해봐. 하는 데까지 해봐.
여기 뭐지? 여기 이렇게 어두워? 여긴가?
어?
아, 처음이다!
아씨.
와, 레전드! 아, 막힌 데인가? 열렸다. 찾았다! 아이고!
나이스 나이스 철민님 나이스! 개같은 여기서 몇 시간 지난 거야. 이거 버려. 이거 쓸데없는 거.
아, 소리 시끄러워 죽겠네.
아, 나 이 소리만, 소리 듣기만 해도 이제 못 듣겠어.
잠깐만.
어?
정신력이 없는데요?
여기!
정신력이 없는데?
아몬드 주스 있어요.
이거 밑에 뭐야?
하나씩, 하나씩 먹어, 하나씩 먹어.
허브, 허브.
아, 앉아줄까요?
저 혹시 곧 죽는데 뭐 없으세요?
이거 뭐야? 아 여기 알몬드 버터 여기. 오케이.
어, 늦은 것 같아.
여기, 여기, 앞에, 앞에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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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앞에, 앞에.
늦은 것 같아. 늦은 거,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여기 있어요.
아, 네!
어? 안 돼!
정찰이나 해볼까요? 피클님? 아, 각자 타야 되네.
아 오케이.
오, VC만 괜찮아?
뻥.
아, 루크님하고 함께하고 싶은데? 어떻게 좀 거지? 클림? 클림이 안 보여. 뭔 소리야? 오, 안개. 안개가 엄청 심한데? 오케이, let's go.
Okay, let's go.
이거 뭐 밧줄 아무 상호작용도 안 떠요.
그니까요.
다 같이 타볼까요?
네. 된다. 뭐 눌렀어요?
어 뭐야? 나이스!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아무것도 안 눌렀어. 아무것도 안 눌렀어.
대기해야 되나봐.
버그였네.
어 좋은데?
뭐가 있는데?
어 씨 뭐야 이거?
와.
오징어가 있는데?
와, 크툴루다, 크툴루.
뭐야?
어?
잠깐만 나가야 돼.
네.
<laughs> 아니 여기 나갈 수 있다, 나갈 수 있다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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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위에 위에 위에. 거기 맞아, 거기 맞아.
아, 아래, 아래. 오케이, 오케이. 어, 나이스. 오, 쉣.
뭐야?
오, 수활했다.
Nice.
아, 여러분 화이팅 합시다. 끝이 보이는 것 같지
무전기를 주네?
워키토키다.
않아요? 아,
아, 오케이, let's go.
눌러볼까요?
이렇게.
Nice.
여기 조심, 여기 나방 있어요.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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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있다. 와, 졸라 커.
오케이, 오케이.
앉아서 가요.
아,
앉아서 가요.
와.
같네. 들어봐.
아, 여기도 또 뭔가 심상치 않다.
와, 여기도 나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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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방.
이쪽에 길 있어요.
어, shit! 아, 잠깐만!
피클님 감사히 마시겠습니다.
어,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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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어, shit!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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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!
여기서 excuse me가 나온다고?
와, 뭐야?
야, 무슨 hey hey야.
지금 밖에 보여요?
제이어였어.
저 문 보여요?
아, 보여요, 보여요. 뭐 임마. 앞에 있어, 앞에 있어. 일로 온다, 일로 온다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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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어, 걸렸어.
저.
마요님?
야, 이 새끼야! 개새끼야!
마요님? 마요님?
이게 어딨어요?
어, shit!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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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제발 살려줘.
봐주는 건 이번만입니다.
아, 왔다, 왔다, 왔다. 왔다.
아, 로큰이 찾으러 가야 돼.
아, 왔다, 왔다, 왔다.
Hey, hey.
아, 나 진짜. 왜 이러는 거야? 죽었나? 죽었나?
안 돼. 2인조. 뭐야, 끝인가? 제발, 끝이어라. 어? 뭐야, 이거?